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9월 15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1385일째입니다. 힘차게 몸에 저버기 전에 네, 오늘 모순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해보고 싶습니다. 모순은요, 한문을 오랜만에 썼더니 모순인데요. 창모자에 방패순자입니다. 창과 방패란 뜻인데 이 모순 소설의 그 일화를 양기자 작가님이 적어놨습니다. 들어보세요. 옛날 창과 방패를 만들어 파는 사람이 있었다. 그는 사람들에게 자랑했다. 이 창은 모든 방패를 뚫는다. 그리고 그는 또 말했다. 이 방패는 모든 창을 막아낸다. 그러자 사람들이 물었다. 그 창으로 그 방패를 찌르면 어떻게 되는가? 창과 방패를 파는 사람은 그만 입을 다물고 말았다. 네, 모든 걸 뚫을 수 있는, 모든 방패를 뚫을 수 있는 창, 모든 창을 막을 수 있는 방패를 판다고 자랑했더니 그럼 이걸로 이걸 찌르면 어떻게 되겠는가? 네, 모순이죠. 이걸 모순이라고 합니다. 인생은 우리가 모순이라고 생각한다는 게 여러분 기준 때문이죠. 어떤 삶의 기준이 이렇게 생각했는데, 예를 들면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성과가 없다. 아니면 분명히 손해인 걸 알면서 왜 그걸 하냐라고 말할 때 있죠. 근데 우리는 때로는 여러분 손해인 줄 알면서 할 때가 있어야 됩니다. 전 그걸 낭만의 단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어떤 삶의 의미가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살아가는 겁니다. 시간을 때우거나 버티는 게 아니고 살아가야죠. 굳이 너무, 아니 그거를 왜 해? 아니 그거 의미가 없는데 왜 해? 꼭 의미가 있어. 야, 물론 의미가 있으면 좋죠. 근데 의미가 없다고 해서 안 할래. 내가 손해인 거는 난 안 할래. 이렇게만 우리가 그 나의 이익만을 위한 기준으로 가지고 산다면 정말 빡빡해서 못 삽니다. 이 모순이라는 소설은 때로는 고통이 오히려 행복이고, 어쩌면 우리의 그냥 모자란 거 없이 부족함 없이 사는 그런 가정인 것 같았지만 또 따지고 보면 불행하고, 이런 어떤 기준에 대한 얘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인 기준이 없고 내 관점으로 내가 난 이거 내가 하는데 좀 손해여도, 그 손해라는 건 세상적 기준이죠. 대부분이 손해지만 난 내가 하고 싶어. 그럴 때 그냥 뭐 이득이나 의미 따지지 말고 그냥 하는 거죠. 그런 어떤 삶의 자세, 이런 거에 대한 생각들, 그런 거를 하게 되는 책이 저는 이 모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냥 상식으로, 아, 모순은 창 모자에 방패순, 어떤 방패도 뚫을 수 있는 창, 어떤 창도 막을 수 있는 방패, 이걸로 찔러보시오 했더니 그 파는 사람이 어? 이런, 그걸 모순이라고 하는데, 우리의 삶에도 이런 모순투성이지만 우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가자는 겁니다. 모순투성입니다. 실존주의 부조리, 부조리하다. 삶은 부조리하고 뭔가 조리에 맞지 않지만 우주는 우리에게 의미를 주지 않습니다. 근데 인간은 어떻게든 의미를 찾으려 하는데 굳이 너무 의미를 찾으려 하지 마시고 그냥 우린 살아가는 거죠. 그냥 살아가는 자체이다. 그냥 나는 그냥 존재만 해도 행복한 거다. 꼭 뭔 의미 어떤 게 있어야 존재의 그 가치가 있는 게, 아니, 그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존재 자체만으로, 나 존재 자체만으로. 그러니까 남들이 만든 기준으로 남들이 다 손해라고 해도 내 마음이 그쪽으로 간다면 난 손해여도 난 기꺼이 내가 갈래. 그런 마음, 그 낭만의 단계를 가질 수 있다면 저는 우리 이 세상을 얼마든지 멋지게 살아갈 수 있고, 좀 손해여도 내가 좀 불편해도 기꺼이 멋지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이 모순이라는 소설과 이 모순이라는 말에서 또 계속 생각해보는, 모순 생각하다 보면 또 우리가 부조리까지 이어지는, 그래서 실존주의 부조리는 과연 어떤 걸 얘기하는가까지 쭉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보고 자료도 찾아보시고 그와 관련된 책들도 읽어보시고, 사르트르의 구토라든가 알베르 까뮈의 이방인이라든가 같은 것들을 쭉 연결해서 읽으시면서 과연 우리의 삶의 자세는 나는 어떻게 이 시간을, 내 삶을 살아가겠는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들, 이런 책들을 통해서 가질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한 시간이고, 그래서 책이 고마운 그런 순간들입니다. 우리 모순 시험 문제에도 자주 나오니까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1. 나는 사람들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고 부자들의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 먹는다. 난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9. 이렇게 좀 손해보고 내가 좀 억울해도 계속해서 그냥 즐겁게 레시피를 만들었더니 내 음식이 K푸드에 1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10. 이런 지혜. 굳이 너무 플러스 되는 것만, 나에게 이익되는 것만 이런 걸 찾는 게 아니라 때로는 모순될지라도 부조리할지라도 기꺼이 그 시간을 살아갈 수 있고 기꺼이 내가 하겠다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삶의 태도를 7월 2일에 고전이답했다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하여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이 자신의 삶을 모순 덩어리여도 기꺼이 살아가는 그런 책이 됐다. 수십만 부가 해외로 수출됐다. 11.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많은 동지 구독 여러분, 우린 이미 독서를 통해서 좀 뭐 손해봐도 기꺼이 내 삶을 거기에 던질 수 있는 그런 자세를 알고 있습니다. 우린 희생의 자세 알고 있습니다. 뭔가 좀 손해봐도 뭔가 내가 하고 싶다면 그 낭만의 마음으로 나는 기꺼이 할 수 있는, 남들이 아무리 기준으로 뭐라고 나를 가두려고 해도 나는 괜찮아, 나는 기꺼이 내가 할 거야 라고 할 수 있는 그 낭만의 세계의 에너지를 받아라! 우린 독서를 통해서 계속 이렇게 모순, 구토, 이방인 이런 것들을 통해서 모순과 부조리 이런 것들, 하지만 우린 부정적인 시각이 아니라 어떻게든 긍정적인 시각을, 부정적인 시각은 던져버리고 비록 인생이 모순 덩어리여도 부조리하고 의미가 없어도 난 기꺼이 살아가겠다는 그 긍정의 에너지를 받아라! 우리 모순 부조리해도 기꺼이 그 일을 합시다! 모순 밑줄 쫙 시험에 나와요.